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역시야.
Nice.
야.
물 간다.
아.
스파이크가 A 떨어졌습니다.
아! 이게 안 죽어? 개코 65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.
제일 잘 잡았어.
아, 이거 총하고.
제, 제트.
앞에 온다.
아,
까비.
까비.
아, 여기 감시자 싸움 이겼어.
<laughs>
오케이, B도 잠겼고.
아, 뛰어서 가도 될 것 같은데. 척척척. 그 조심해. 초보 조심.
어, 뭐야?
초보 조심 뒤에.
아.
띠띠띠띠.
적군이 한 명
오케이,
오케이 오케이.
남았습니다.
진 잡았어. 사이트만 하나. Nice.
nice.
오케이. 저 총 줍자. 응. 팬텀.
팬텀이 낫지.
팬텀.
그거 Vandal 있을 텐데.
저기요, 제 RS가 <laughs> 들어요.
아, 아니네.
<laughs> 니 거였니?
음.
네, 노래 nice. 아이고.
아니 씨발 120.
Nice. 와.
와우.
야, 지리네. 너 소바 깨달았니?
명사수네 저거.
뭐야?
아,
깨달아 버렸잖아.
근데 왜
Recon 1초. 오, recon 1초.
Give me the ace.
오. 오케이, 오케이.
nice.
오.
여기 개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, 그럼 오빠 여기 있는데.
그래, 해체 내가 할게. 그래.
Cover me, cover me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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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앞에 막고 있는 거 봐.
아.
우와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수비팀 승리.
새끼 나와. 저 오멘 나와 이 새끼야. 대가리 내놔.
네?
<laughs> 잘했다 잘했다.
<laughs>
할 것 같은데, 뒤?
아 씨.
끝이야.
아, 아,
Nice. 잘하네.
어, 걸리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땅에 프렌즈 보다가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충전이 필요해.
Nice.
네.
아씨, 다시
Mid,
아씨 mid 둘. 사이퍼 43.
오케이. 아. 여기다.
됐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군이
깜드랍.
아,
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 봐야 돼.
없네.
없고, 백사 보고, 없고, 좌측 보고, 총 있다잉, 저지. <laughs> 장전도 하지 마. 소리 나니까.
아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어, 그, 잡으러 올 거야.
너 잡으러 올 거야, 아마.
여기 있는 거 봤을 거야, 쟤도.
한번 빼꼼 해보고. 오케이. <laughs> 그런 식으로 해.
<laughs>
빼꼼. 오케이. 어.
어, 좋다. 잘한다.
시간 <laughs>
지나갔다.
잘했다.
개 열받게 하기.
잘했다.
네, 그거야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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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있잖아.
아, 죽었어.
사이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이런 거 없잖아. 야, 백사. Nice.
오.
메인.
뒤도 주지.
그러지. 오!
오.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하나.
스파이크 설치.
어.
기력이 부족해.
어, 딸필 것 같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? 네. 123! 123!
그냥. 오.
어, 씨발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잘가. 복제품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. 오. 아이고, 아깝다.
아.
까비. 네.
하나는 가지고 있어. 그렇지.
스파이크가 A.
오, 씨발!
그렇지. 아, 잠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서 와!
A.
오.
사이트 안에 하나.
사이트. 보고 있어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그렇지. 메인에서 왼쪽. 그렇지.
여기.
나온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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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케이.
예. 여기 조심. 여기랑 여기 조심.
오케이. 아. 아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오, 나이스.
와.
<laughs>
아, 진짜 어떻게 살았냐 나는.
<laughs> 그니까.
아, 이거 언제 오지?
띵동당 띵동당 띵동.
어디라 못해 씨.
<laughs>
30초 남았습니다.
내려올 수도.
클럽 준비 완료.
오케이.
오케이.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어.
어? <laughs>
삼각김밥 대기. <laughs>
아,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. 해봐도 돼?
어.
뭔데?
이거를 저기서 여기다 택을 하나 깔고 펑 한 다음에 Q로 하고 펑 해서 반대쪽으로 건너가는 거야. 어때?
아, 여기서 내가 더 잘하게 해줄게.
응.
내가 여기서 그 번지점프 만들어줄게. 벽 있어. 딱 서 있어. 아, 너, 우린 안 돼, 우린 안 돼.
어, 우리도 못 가나? 아, 우린 안 되겠다.
하나, 둘, 셋, 핫. 갔어, 갔어. 지원해, 지원.
오.
팀
아, 지렸다.
저리 꺼져.
어, 얘들아, 나 피가 1이야.
됐다.
아이 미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친 스팅어 진짜.
아. 오, 오. 어?
무슨 일이고.
잡았다.
그러면 여기 깔아야겠다.
우와.
아이고, 아이고.
전반전 최종 라운드. 재장전 중.
아,
시작.
나는 왜 불안정으로 만나?
야, 약화를 나한테 걸면 어떡해?
아이소 취약 때문에 스킬 취소돼가지고 앞으로 걸어나가면서 연막샷 맞고 찍었어.
아, 그게 내 본체였어?
그게 내 본체야.
<laughs> 내 시야로 본 게 내 본체였단 말이야?
그게 니는 겐지라고 그렇게 갔던 거야?
덜덜.
응.
입니다.
일어나지 마세요.
불을 아야.
아, 다 맵 고정해놓고 하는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기 하나 근데 들었다.
쿼드, 쿼드, 쿼드.
설치하는데?
너무 멀리 간다. 아닌가?
아, 왜.
어, 잘 쐈다.
잘 썼는데 그 저를 향해서 쏘가지고 제가 좀 많이 따가웠어요. <laughs> 좀 많이
아이, 팔 다르셨어요, 팔.
따가웠습니다. <laughs> 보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으러 갈 사람. <laughs>
바로 바로 바꿔치는 거 보소.
아, 죽었어! 못 잡았어!
어?
<laughs>
어?
구하러 아니, 나도 죽었어.
이게 무슨 일이고. 이게 무슨 일이고. 뭐야 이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유후.
어, 있네.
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그냥 가서 설치해버려. 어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안 돼.
설치 완료.
이제 해내면 돼.
개웃기. 이제 해내면 돼. 어? 어?
요.
<laughs>
잘해, 잘해.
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그치, 그치.
하하하.
도망칠 곳 없는 편.
업!
<laughs>
공격팀
도망칠 곳 없! <laughs> 여기 하지 않아. 어, 얘 총 주웠다. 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의미 없죠?
어딨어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요. 킬 하나 더 줬죠?
오, 4kill.
아, 잘해, 잘해.
그래, 나름 노력했네.
어?
아이씨, 잡았다.
하하하, 개웃겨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총 존나 안 맞아.
장벽 배치.
<laughs> 순식간에
64, 70.
순식간에 데드록만 남은 현장.
나이스.
문제 해결.
오.
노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.
오.
오.
와우!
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궁이 있는데 나한테 한번 걸어볼 사람. 총 한 번만 빌려줘.
오케이.
죽으면 총 가져가.
이제 시작이다.
바로 궁을.
1대1로 겨루자.
꼬마 키고 가지. 아이고.
아, 맞네.
P 다트.
오, 뭐 이겼네.
아싸!
오.
이겼잖아.
임무 완료.
Z 들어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터지겠다. 됐다. 어이?
아, 아깝다.
하지만 저쪽.
죽겠죠?
소리도 안 들려.
그러면 우리 저쪽에 지금 누가 해체를 하고 있어도 모른다 소리네.
그렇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걸걸. <laughs>
됐다.
다 죽었어. 괜찮아.
<laughs> 멀리까지.